전국 민생살리기 본부 본부장 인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그 얼마 전 국힘당에서 그 자영업자들이 진짜 하루하루가 힘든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 커피 원두 가격이 원가가 백이십 원이니 아니니 하는 그 시비를 걸어가지고 자영업자들의 삶의 본질을 왜곡시키는 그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런 본질에 벗어난 그 정치 공세, 자영업 정책은 제대로 하나도 내세우지도 못하고 자영업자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는 하지도 못하면서 커피 원가 백이십 원에 목숨을 거는 그런 정치적인 그 공세는 거의 전 작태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당사자이, 당사자이신 전국 카페 점주들께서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을 위해서 오늘 모이셨습니다. 오늘 이재명 후보 지지선언을 위해서 오신 여러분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참여 단체와 그 자영업자분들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우선 전국 카페 가맹점주협의회의 김강부 사장님 오셨습니다. 하승재 사장님 오셨습니다. 송명순 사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전국 카페 운영자협의회에서 정진규 사장님 오셨습니다. 신진영 사장님 오셨습니다. 박헌석 사장님 오셨습니다. 박주은 사장님 오셨습니다. 황기주 사장님 오셨습니다. 심현정 사장님 오셨습니다. 본부 참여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민생살리기 본부 윤후덕 본부장님 오셨습니다. 수석 부본부장 민병덕 수석 부본부장님 오셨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일단 먼저 그 지지 발언을 위해서 전국 카페 가맹점주협의회 하승재 사장님께서 지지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에서 커피 전문점을 십오 년간 운영하고 있는 하승재입니다. 십오 년 동안 코로나를 비롯하여 많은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때론 원망하고 때론 화를 냈고요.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우리 소상공인의 억눌림은 슬픈 계급의 현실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걱정하여 주고 생각하여 주는 리더가 절실합니다. 사탕 발림으로 각종 지원책을 말하면서 실천하지 않는 리더는 필요 없습니다. 제가 성남 시민으로서 겪은 이재명 후보님은 시민을 사랑하고 시민의 행복이 자신의 행복이라 생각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때 행복했고 우리 자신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이번 대선에 이재명 후보님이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되시어 모든 소상공인과 커피 업계 종사자들이 그 행복감과 자랑스러움을 함께 누렸으면 합니다. 지금은 이재명, 그를 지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박헌석 전국 카페 운영자협의회 회장님의 발언 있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충남 예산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박헌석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경제 파탄, 민생 파탄 등 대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 이일 윤석열 정부는 자영업자를 살린다며 충남 공주에서 민생 토론회를 개최하였고 본인도 그 행사에 참여하였습니다만 민생을 위해 노력한다던 정부는 느닷없는 계엄령을 통해 전 국민을 공포에 몰아넣고 그렇지 않아도 바닥에 떨어져 있던 경기를 회복 불능의 아비규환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지켜봐온 사람으로서 지금의 정부, 국민의힘으로는 어떠한 희망도 돌파구도 없음 여실히 깨달았습니다. 민생과 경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살릴 수 있는 사람, 대내외적으로 대한민국의 품격을 높일 수 있는 사람, 소득 증가 소외계층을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는 사람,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 후보님을 지지합니다.
예, 이어서 김광부 사장님과 신진영 사장님이 지지선언문을 나눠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자영업자로서 그리고 지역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소상공인으로서, 소상공인으로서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길에 함께하고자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누구보다 서민과 소상공인의 삶을 이해하고 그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정치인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당시 발빠르게 지역화폐와 긴급 재난, 재난지원금을 추진해 소상공인들에게 단비 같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카페 역시 이러한 지원으로 지역사회의 따뜻한 소비 덕분에 가게 문을 닫지 않고 버틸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가맹사업법과 온라인 플랫폼 독과점 방지 및 공정화법을 지속해서 추진하며 우리 골목 경제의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한 정치인입니다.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거치며 지역화폐, 공공배달앱, 청년 기본소득 등 현실적이고 세심한 정책들을 통해 국민의 삶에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우리 소상공인들에겐 그 어떤 거창한 구호보다 생활 속에서 체감되는 정책이 절실합니다.
지금 우리 소상공인들은 고물가 고금리와 계엄으로 인한 소비 침체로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정지, 정치가 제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 거리의 작은 상점들이 먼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커피 원두 원가 같은 소모적인 말꼬리 잡기 논쟁이 아니라 소상공인을 살릴 수 있는 실질적인 정책 대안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재명 후보가 지금의 위기를 가장 신속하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리더라고 확신합니다. 이 자리에 모인 카페 사장 대표자들은 더 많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삶의 힘, 삶이 회복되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합니다. 변화는 선택에서 시작합니다. 이재명 후보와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길 희망합니다.
예, 현장에 카페 점주님들의 절실한 지지 선언문을 들으셨고요. 이제 본부에 우리 인생살리기 본부장 윤후덕 본부장님과 민병덕 수석 본부장님의 지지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민생살리기본부 본부장 윤후덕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카페 가맹점주 협의회 그리고 카페 운영자 협의회 두 조직에서 이재명 후보를 지지 선언해 주셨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지금 지지 선언해 주신 그대로 이재명 후보는 누구보다 서민과 소상공인의 삶을 이해하고 그 고통을 외면하지 않는 정치인입니다. 최근 정말 중요한 것은 커피, 커피 원두 원가 같은 소모적인 말꼬리 잡기 논쟁이 아니라 진짜 소상공인 이 카페 점주분들이 원하는 진짜 살릴 수 있는 정책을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께서 이렇게 실질적인 정책을, 정책을 잘 준비하고 있고 꼭 실천하겠습니다. 지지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전국 소상공인위원회 위원장을 했고 지금은 을지로 위원장이기도 해서요. 조금 더 길게 좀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민생살리기본부 수석부본부장 민병덕입니다. 장사하랴 매장 지키랴 바쁘신 와중에 지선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전국 카페 점주님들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카페는 누군가의 일상이 시작되고 누군가의 인생 이야기가 채워지는 그런 편안한 공간입니다. 그러나 그 공간을 지켜낸 사장님들의 삶은 코로나십구 이후에 하루도 평온했던 적이 없습니다. 집합금지와 영업 제한, 국가가 생계를 멈추라고 했던 그 명령했던 시간, 우리는 국민이기에 참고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 특별한 희생에 대해서는 국가는 충분히 보상하지 않았습니다. 국가는 빚을 지지 않았고 그 빚은 고스란히 가계가 떠안았습니다. 지금 그 빚이 원금과 이자라는 이름으로 우리 소상공인들의 목을 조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장사는 안 됩니다. 우리는 팬데믹을 지나 내란까지 겪었습니다. 골목 상권은 다시 쓰러지고 자영업자는 심각한 연체와 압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국가가 직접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빌려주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입니다. 그 대출은 이 년 거치 삼 년 분할 이런 조건이었고 지금 거치기간이 끝나 원금과 이자를 동시에 갚아야 되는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입니다. 당시 저는 코로나십구 손실보상법을 대표 발의해서 집합금지 영업 제한으로 인한 손실을 법적으로 보상하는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국가의 명령으로 장사를 멈췄다면 국가가 그 손실을 책임져야 한다는 당연한 원칙을 법으로 세웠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위기는 단순히 보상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말뿐인 민생이 아니라 매출을 회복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책, 버틸 수 있는 숨구멍을 만들어주는 정책입니다. 김문수 후보도 채무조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새출발 기금이라는 캠코에서 운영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도의 기준이 너무 높아서 대부분의 자영업자는 그림 속에 떡인 상태입니다. 아무런 구체적 방안 없이 반복되는 채무조정이라는 말, 그 말 속에 자영업자의 삶은 없습니다. 저희가 정작 주장하고 있는 민생회복 지원금, 그리고 지역확대, 지역화폐 확대와 같은 실질적인 매출 증가 대책은 외면, 외면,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대선 공약에서 민생회복지원금과 지역화폐 확대라는 매출 확대라는 투트랙 민생 전략을 담고 있습니다. 지난 대선 후보 대선 토론회에서 채무 조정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가 채무 탕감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정책 자금 지원했던 부분과 관련해서 일부라도 탕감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김문수 후보에게 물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탕감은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탕감 없이 매출만 증대시켜서 될 수 있는 상황에 있습니까? 이에 대해서 답을 주셔야 됩니다. 오늘의, 오늘, 오늘 우리 골목의 상황이 커피 한 잔처럼 따뜻하고 든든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저희는 고통 앞에 중립이란 없다고 생각합니다. 고통받는 자의 편에 서겠습니다. 민주당은 고통받는 자의 편에 서겠습니다. 오늘 지지해 주신 카페 점주님들 너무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지금 절망에 빠져 있는 우리 자영업자 그리고 카페 점주님들이 이재명 대통령 후보에게 희망의 줄을 걸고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지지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 지지에 감사드리면서 오늘 지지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